장사를 계속해도 남는 돈이 없다고요? 예, 그럼 아직 진짜 장사꾼의 세계를 모르는 겁니다. 장사 잘 되는 사람들도 처음엔 다 똑같이 시작했습니다. 하루 종일 매장에 붙어 있고 계산기 두드리며 한숨 쉬고 왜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돈이 안 남지? 이 생각 누구나 해봤을 거예요. 그런데 신기하게 돈 버는 사장님들은 어느 순간 이상한 변화를 겪습니다. 그 변화를 겪은 뒤부터 장사가 완전히 달라지죠. 오늘은 장사로 돈 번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겪은 세 가지 현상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이걸 이해하면 장사의 방향이 확실히 바뀝니다. 첫 번째 현상은 손님이 아니라 패턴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장사 초반에는 손님 한 명 한 명이 전부 소중하죠. 오늘 몇 명 왔는지, 누가 계산했는지, 심지어 누가 맛있어요 했는지도 다 기억합니다. 하지만 돈을 벌기 시작한 사장님들은 어느 순간부터 사람보다 패턴을 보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비 오는 날, 저녁엔 일 인 손님이 줄고 단체 주문이 늘어. 주말 오후 두 시에서 네 시 사이는 회전율이 떨어지니까 세트 메뉴를 밀어야겠다. 이런 식으로 손님의 흐름을 관찰하고 데이터로 판단하기 시작하죠. 돈 버는 사장님들은 감으로 장사하지 않습니다. 오늘 손님이 없네 가 아니라 오늘은 일 인, 이 인 손님 비중이 낮은 날이구나. 이렇게 숫자와 흐름을 기준으로 생각합니다. 이게 바로 장사꾼에서 사업가로 바뀌는 첫 번째 순간입니다. 그날그날의 감정이 아니라 패턴을 기준으로 판단하기 시작하는 거죠. 두 번째 현상은 내 시간이 곧 한계라는 걸 깨닫는다입니다. 예, 장사 초반에는 내가 직접 발로 뛰어야 매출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직접 주문받고, 직접 요리하고, 직접 청소하고, 직접 홍보까지 해야죠. 하지만 어느 순간 돈 버는 사장님들은 깨닫습니다. 내 하루는 이십사 시간이고 이걸 아무리 늘려도 한계가 있다. 즉, 나 혼자 가게를 지키는 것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 마주하게 되는 거죠. 그때부터 그들은 운영 효율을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직원별 역할과 권한을 나누고 자동화 가능한 프로세스를 만들고 반복되는 일을 최소화하며 자신의 시간을 점점 투자할 가치가 있는 곳으로 옮기기 시작합니다. 결국 돈을 버는 사장님들은 시간의 한계를 깨닫는 순간 비로소 시스템적인 사고로 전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가게는 내가 없을 때도 돌아가는 구조로 진화합니다. 세 번째 현상은 경쟁과 성장의 한계를 마주한다입니다. 처음 장사를 시작하면 경쟁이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내 동네에 가게 몇 개 없고 손님이 나만 알고 오니까요. 하지만은 가게가 조금 성장하고 매출이 올라가면 동일 업종, 유사 메뉴, 비슷한 콘셉트의 경쟁자가 나타납니다. 그때부터 진짜 고민이 시작됩니다. 이대로면은 손님을 뺏길 수도 있겠다. 내 매출은 이제 정체되는 걸까? 예, 돈 버는 사장님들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경쟁자와 비교하며 가치 있는 차별화를 고민합니다. 메뉴를 조금 바꾸거나 서비스 경험을 강화하거나 프로모션을 더 전략적으로 운영하거나, 이 과정을 통해 가게는 단순히 돈만 버는 곳이 아니라 시장 속에서 살아남고 성장할 수 있는 구조로 바뀝니다. 경쟁이 시작되는 순간 시스템과 운영 효율이 진짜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여기서 살아남아 성장한 사람만이 장사로 진짜 돈을 벌게 됩니다. 정리해보죠. 장사로 돈 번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겪은 세 가지 현상은, 첫째, 손님이 아니라 패턴을 본다. 둘째, 내 시간이 한계임을 깨닫고 시스템을 만든다. 셋째, 경쟁과 성장의 한계를 마주하고 구조를 최적화한다. 이 세 가지를 겪은 사장님들은 매출이 자연스럽게 오릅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들은 장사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업을 운영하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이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는 매출이 줄어서 밤에 잠이 안 오는 분도 있을 겁니다. 메뉴도 바꿔보고 이벤트도 해봤는데 왜 예전처럼 안 되는지 모르겠죠. 그럴 때일수록 어, 감으로 움직이지 말고 데이터와 시스템으로 바꿔야 합니다. 그게 제가 지난 십 년 동안 사장님들에게 알려드린 진짜 장사 마케팅의 핵심입니다. 혹시 지금 매출이 떨어져서 고민이라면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일 대일 상담 신청하세요. 지금 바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마케팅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담 신청자가 많아서 단순 호기심에 신청하시는 분들은 신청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매출을 올려야겠다는 결심을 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